네, 반갑습니다. 우선 어, 종목 설명 들어가기 전에 코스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코스피 지수 보시면은 지금 삼천백십사 선에 머물러 있고 어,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는데 지금 사 년 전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사 년 전과 비교해보면 거래량이, 거래량이 많이 적은 상태입니다. 이게 무슨 뭘 의미하냐면 사 년 전에는 대형주, 대형주의 현금이, 현금이 골고루 분포된 겁니다. 골고루, 고루 분포되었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특정 테마에, 특정 테마에 현금이 몰리고 있다. 이게 뭘 의미하냐? 특정 테마에 현금이 몰리니까 거래량이 일단 안 나온 겁니다. 왜냐면은 그 대형주에 골고루 현금이 분산이 안 돼 있으니까. 예, 그리고 만약에 이 특정 테마에 대한 현금이 빠질 때는 아마 지수가 이전보다 더 빠르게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옥석 가리기입니다. 옥석 가리기. 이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만약에 같은 지금 가장 많이 오른 테마가 뭐냐면 원전, 친환경, 원전, 친환경, 어, 엔터 뭐 이 정도로 뽑을 수 있겠는데, 이 종목에 같이 투자했다가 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큰 손들이 현금을 빼버리면 어, 예, 다음 사이클에 오르는 종목을 다시 주워 담는다 라는 전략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완전히 빠를 빼지 않는 이상 경기 방어주로 현금이 갈 것이고, 음, 이분들이 발을 뺄 때 이분 그 추격 매수, 추격 매수를 한다면 손실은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거를 방지하고자, 이거를 방지하고자 소비, 소비를, 소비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음, 정치 얘기라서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어차피 뭐 정권은 바뀌었고, 정권은 바뀌었고 그 확정적인 정책은 무엇이냐? 민생지원금 어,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민생지원금 이십오만 원을 쓰는 사용처가 거의 다 음식점, 어, 잡화점, 잡화점, 또 뭐, 뭐 옷가게, 옷, 옷. 엄밀히 따지면 이 세 개가 다 필수 소비재입니다. 필수 소비재, 필수 소비, 필수 소비재. 그러면은 이 필수 소비재를 필수 소비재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도 좋지만 필수 소비재를 필요로 하는 필수 소비재 재료를 사용하는, 그러니까 음식점에 뭐 기사식당, 기사식당 A 주식을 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장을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기사식당 A에서, A에서 사용하는 설탕, 그리고 고기, 뭐 소금, 고기, 소금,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회사, 기업을 골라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 대한제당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대한제당. 어, 간단히 먼저 기업 개요를 먼저 좀 보고 가겠습니다. 기업 개요를 먼저 보자면, 자, 여기 기업 개요 보자면, 자, 먼저 방금 저희가 얘기한 설탕, 그리고 수입육, 수산물, 배합사료. 배합사료가 저는 이 종목을 발굴할 때 좀 매력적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어, 축사에서, 축사에서 이게 축사 큰 수익을 내기 위해 가지고는 소를 많이 팔아야 됩니다. 소를. 소를 많이 팔아야 되는데, 만약에 소를 백 마리를 들여와가지고 백 마리를 다 팔면은, 백 마리를 다 팔면은 이 축사는 뭐 당연히 이익이죠. 근데 만약에 칠십 마리밖에 못 팔았다, 오십 마리밖에 못 팔았다, 진짜 큰일 나서 삼십 마리밖에 못 팔았다, 이러면은 어려워지지만 이 배합사료, 이 사료는 이 무조건 백 마리분을 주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칠십 마리분만 주문해서 누구는 먹고 어떤 소는 먹고 어떤 소는 못 먹고 이런 상황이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A 축사 A, 뭐 축사 B는 뭐 축사 B 여기는 뭐 여기는 백오십 마리가 있는데 여기도 백오십 마리분. 근데 이거는 이 소들이 팔리냐 안 팔리냐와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료만 파-, 사료만 공급하니까. 이래서 저는 좀 매력적으로 느꼈고, 어, 제, 저는 일단 기업을 분석할 때, 음, 자, 일단 재무제표 먼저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재무제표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게 기본적 분석을 먼저 한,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는데, 기본적 분석을 한 다음에 기술적 분석. 일단 기술적 분석에서 일 차로 거르고 그 다음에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가지고 자, 여러분께 매수 의견을 주겠습니다. 어, 그럼 일단 네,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매출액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액 보면은 분기로 바꾸고, 분기로 바꾸고, 음, 자, 분기로 바꾸면은 매출액은 여기서 전분기, 아, 저기 있네요. 전분기 대비 살짝 줄었지만, 어, 영업이익 보시면 영업이익은 늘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그리고 이것도 여기도 준수하고 더 올랐고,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이 특히 많이 올랐어요. 당기순이익 여기서 적자였는데 적자에서 삼백팔십칠억, 이거 엄청 오른 겁니다. 어, 항상, 어, 기본적 분석을 할 때 좋은 기업을 찾을, 찾을 때는 적자에서, 적자에서 흑자 전환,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흑자 전환이라는 게 기업이 어려웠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적자에서 흑자 전환하는 거를 유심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 한번 더 보겠습니다. 어, 여기 자산 부분이네요. 자산 부분에서 보면은, 어, 저는 일단 기업을 고를 때 부채를, 부채가 적거나 아니면 부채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기업을 좋아합니다. 근데 여기 전분기 대비해가지고 부채가, 부채가 조금 줄었죠. 그리고 여기서는 자본이, 자본이 더 늘어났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대한제당이라는 회사가, 대한제당이라는 회사가, 어, 내부 리스크, 내부 리스크라고 하면은 뭐 부채가 있겠죠. 내부 리스크를 줄이려고 노력을 한다, 노력을 한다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재무제표상으로 일단은 그렇게 막 결격사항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조금 보이자면 여기 이렇게 현금 흐름이 안 좋아진 거는 좀 결격 사유가 될 수 있겠는데, 그래도 여기서 나중에 재무비율 보시면 에프씨에프라고 있습니다. 그 잉여현금 흐름. 잉여현금 흐름을 보면은 에프씨에프 잉여현금 흐름을 여기 보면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 잉여현금 흐름을 사용했다는 거는, 어, 기존의 기업이 갖고 있는 남는, 남는 돈, 남는 돈을 사용해가지고, 남는 돈을 사용해서 잉여, 잉여 흐름, 남는 돈을 사용해서, 어, 뭐 알앤디, 알앤디 아니면 뭐 엠앤에이 아니면 뭐 기업 내부, 내부 리스크, 내부 리스크 감소, 네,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건 에프씨에프를 활용해, 활용했다는 거는 아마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기업의 내부 문제를, 내부 리스크를 감소시키기 위해 노력을 한 거고요. 어, 가장 지-, 기본적 지표 보겠습니다. 퍼랑, 퍼랑 피비알입니다. 어, 피비알은 위에서 보겠습니다. P, P, 퍼, 퍼가 지금 십사 점 팔삼입니다. 근데 업종 퍼, 업종 퍼라는 거는 여기 업종, 여기 이 코스피 음식료, 담배, 뭐 식음료에서 여기 퍼가 비슷하네요. 거의 비슷하다는 거는 그렇게 고평가도 아니고, 그렇게 고평가도 아니고 너무 저평가도 아니고 그냥 적정 수준이다.
적정 수준이다. 이게 적정 수-, 너무 저평가되면은 이게 기업이 이렇게 오르다가 이렇게, 이렇게 크게 오르기가 힘듭니다. 너무 저평가되면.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이나 어, 업종 퍼에 비해서 아, 약간, 약간 낮은, 약간 낮은 퍼, 그거를 좋아하는데 적정 기업이면 제가 좋아하는 퍼네요. 그리고 피비알, 피비알은 쉽게 설명하면은 이론가 대비, 이론가, 이론가를 비피에스, 이론가 대비해서 현재 가격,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이론가에 대비해서 영 점 오사 퍼센트다. 영 점 오사. 그러면은 지금 비피에스 한번 보겠습니다. 비피에스. 어, 비피에스 보면은 여기 나와 있네요. 비피에스가 여기 육천백육십이 원. 그러니까 이 주식의 재무제표나 뭐 이론상 가격을 보면은 육천백육십이 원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실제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가격은 지금 삼천이백이십 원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육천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죠. 왜냐면 이론 가격에, 이론 가격이 육천 원인데 실제 가격이 삼천 원이라는 거는 너무 저평가돼 있다는, 너무 저평가돼 있다는 요소입니다. 만약에 이 기업의, 이 기업이 이론가까지 완전 이론가 P, 그러니까 피비알이 일이 되면 이론가와 실제 가격은 같다. 하지만, 어, 한 뭐 영 점 팔 정도, 그러니까 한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사천 원 후반까지만 가져도 지금 산 사람들은 이득이지 않습니까? 그런 걸 찾는 겁니다. 그래서 피비알이 어느 정도 나, 피비알이 저평가된 기업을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고요. 그리고 퍼가 업종 퍼보다, 어, 적정 수준이거나 아니면은 약간 낮거나 그런 거를 봅니다. 어, 배당 수익률도, 왜냐하면 소비주니까는 배당 수익도 나쁘지 않고, 음, 이 정도로 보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은 그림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음, 여기 제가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 터졌어요. 거래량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캔들도 요동치고, 근데 이때, 이때, 음, 아마 뭐 여기서, 여기서 산 사람들, 좀 오래 기다린 분들, 이게 주봉, 이게 일봉입니다. 일봉. 여기서 산 사람들의 매물대가 해소가 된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막 오를 때 여기서 산 사람들이 이렇게 선을 쭉 그어보면은 요쯤에서 팔거나 아니면은 딱 본전에 팔거나 뭐 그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음, 기존에, 기존에 위에 산 사람들이 없으니까는 밑에서 사기가 더 수월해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어보니까는, 어, 항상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미 훌륭하신 분들이니까, 자, 주식은 할 때는 삼이라는 숫자를 제일 좋아합니다. 삼. 왜냐하면 세 번째에는 확신을 갖고 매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첫 번째에서 여기서 바닥을 한번 처음에 잡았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바닥을 한번 잡고 반등해서 첫 번째 반등, 그리고 아마 두 번째 반등은 아마 여기쯤에서 저점보다 좀 높게, 여기쯤이니까 삼천 원, 삼천 원이니까는 한 삼천오십 원에서 이천구백오십 원 정도, 그 정도가 되겠네요. 그 정도쯤에 한 번 더 조정받고 두 번째, 그리고 또 아마 또 고점을, 여기 고점을 뚫고 또 올랐다가 또 조정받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까지 확신이 들면은 이제 사람들이 또 이제 매수를 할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이런 수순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 너무 좋은 얘기만 하면은 또 안 될 것 같으니까 약간 우려되는 얘기를 좀 하자면은, 여기 이 부분, 이 부분부터 지금까지 타점을 잡기는 음, 좀 이른감이 있지 않나. 이른감이 있지 않나? 어, 하지만 저희가 차트만 보지 않습니까? 차트만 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재무제표도 받고 뭐 뉴스도 받고 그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우려되는 점이 있지만 이렇게 좋은 재료에 비해 가지고는 악재가 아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주식에 있어서 항상 이게 무조건 오른다, 이건 아닙니다. 무조건 오릅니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항상 얘기하는데 오를 가능성이 떨어질 가능성보다, 만약에 무조건 오른다고 하면은 제가 이런 여러분들한테 이거 설명 왜 하겠습니까? 그냥 저만 사고 그리고 저만 먹을 텐데. <laughs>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오릅니다, 이거는 믿지 마시고 오를 가능성도 높, 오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항상 아시겠지만 뭐 어디든지 세상에는 백 퍼센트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중장기적으로 볼 때, 중장기적으로 볼 때 오를 만한 종목, 이런 종목을 발굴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어, 제가 그렇다고 근데 저는 단기, 단기 투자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단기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일단은, 어, 직장인분들, 직장인분들이나 주식을 매일 볼 수 없는 분들, 주식을 매일 볼 수 없는 분들, 이분들은 단기 투자를 하면은 아마 좀 일에 집중이 안 되겠죠? 만약에 직장 생활 중에 핸드폰을 봤는데 어 뭐야? 갑자기 오 퍼센트가 빠졌네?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네? 그러다가 한 십 분 뒤에 보니까는 어 뭐야? 다시, 다시 삼 퍼센트가 수익이네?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어 이런 식으로 되면은 자기 일에 집중을 못 하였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그러니까 중장기라는 거는 이렇게 약간 내려가도, 약간 지금 조정을 받더라도 음, 이 종목은 재무제표가 좋아. 이 종목은 재무제표가 좋아. 이 종목은 어, 차트가 좋아. 이 종목은 이 종목, 이 종목은 뉴스가 좋아.
그러니까 이 종목은 동력이 있어. 그러니까 상승 동력, 동력이 있어. 잠깐 떨어져도 동력이 있어. 그러면은 어, 아마 생업을 하는데 지장은 없을 겁니다. 어, 제가 오늘 첫 시간이라 좀 약간 우왕좌왕한 면이 있지만 어, 아마 하다 보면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좋은 종목 많이 발굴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 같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제당 화이팅!